그래가지고 진행을 어디까지 했었나? 맞아. 근데 이제 왕이 되기는 했어. 참. 우리가 그 브리티시 제도의 첫, 첫 번째 왕이 됐죠? 이제 황제가 되기 위해서 나아가면 될 것 같고, 웨섹스, 에섹스 이런 좀 큰 세력들이 있기는 하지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이런 애도 뺏어버릴 수도 있네, 땅을. 일단 서서히 남진을 하는 중이었던 것 같죠? 보자. 또 내가 명분으로 받아올 수 있는 게 웨일즈 포위스 쪽에 하나 있지만 얘 저희랑 동맹 아닌가요? 맞아, 우리랑 군사동맹을 맺었기 때문에 지금 받아와도 큰 그건 없겠죠? 여기 픽틀랜드, 저기 스코틀랜드 쪽에 하나 있고, 아일, 백작령 단위는 저희가 이제 우리가 어? 이제 일국의 왕인데 그 정도 조금 조그만 거 가지고 전쟁해서 되겠습니까? 일단 그러면은 그 교황한테 부탁하는 거는 조금 미뤄둡시다. 지금 당장 필요해 보이는 건 없네요. 그러면은 웨섹스랑 전쟁을 한번 해야겠는데? 근데 웨섹스가 병력이 생각보다 많아. 병력이 왜 이렇게 많지? 내가 직할령이 그렇게 적지도 않은데? 이 친구는 아마 개발을 조금 한 모양이네요. 어, 조금씩 하고 있네. 음, 그래 그래. 아, 마리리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아. 그러면은 윌트샤이어로 들어가 보자. 이제 봉신이랑 방금 그 관계도 페널티가 끝났기 때문에 하고, 어, 몰, 멀리 있는 저기 픽틀랜드보다는 포위스 쪽에 한번 지원 요청을 해볼게요. 저희가 이거 동맹을 잘 맺어놨으니까 써먹어야지.
어, 오케이. 아, 근데 우리가 영재 아들이 있긴, 어, 와. 미쳤나봐. 우리, 우리 부인 미쳤네요. 아, 맞다. 나 세장가 들기는 했네요. 이게 둘째 부인의 아이기는 한데, 어쨌든. 어, 엄청난데? 지금 아들이 두 명인데, 둘 다 천재, 아니, 둘 다 영재죠. 충직하고 믿을만한 시종이 방금 알려줬다. 하녀 중 하나가 아기를 낳는데, 그 애가 내 아들의 자식이라고 한다. 우리 아들이, 음... 와, 근데 난폭, 아, 근데 이미 야망이 있구나, 내 아들은. 와, 우리, 우리 큰아들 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약간, 교육 trait는 조금 아쉽지만, 기본 능력치가 괜찮아 보이네요. 죄를 회개하도록 하라. 우리가 아무래도 가톨릭을 할 때는 미덕 플레이가 그게 좀 있거든요. 어드밴티지가 좀 있으니까 욕정이 좀 좋은 trait이긴 하지만 한번 미덕 trait를 붙여줘 봅시다. 어? 입양도 있다고요? 어, 내가 잘 못 봤나? 선택지를 다, 내가 체크를 다 못했나 보다. 일단 유능한 지휘관들 한번 임명해보죠. 어, 나쁘지 않네. 병력이 저희가 그렇게 막 유리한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아직 제가 재정적인 여유가 없어가지고 아, 개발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뭐지 이거? 아니, 궁정이 난장판이네. 아, 그랬어요? 와, 그거 한번 해볼 걸 그랬나? 그거 좀 재밌었겠다. 약간 사생아로 들어오는 거겠죠? 그렇게 하면? 어? 뭐야?
아! 밖으로 장가 보냈던 제 동생이, 아, 그걸 잃어버렸나봐. 우리 재수씨가 그걸 잃어버렸나봐. 자기를 잃어버렸네요. 이러면은 어떻게든 그 데리고 와야 되나? 내 동생? 어이씨. 일단 저는 동생들이랑 좀 사이좋게 지내고 싶어가지고 데리고, 와, 그리고 우리, 와, 막내 동생이 죽어버렸어. 광견병으로 죽었네요. 근데 조카를 낳겠는데? 저거 보니까? 저기도 조금 흥미진진하고, 우리 막내 동생 가문. 잇따른 아침마다 나는 침대에 갔을 때처럼 피곤함을 느끼며 일어난다. 내 무기력한 정신에 대해 뭔가를 해야 한다. 아마도 나는 혼자 시간을 보낼 필요가 있다. 이거 뭐 신학 관심사 때문에 나오는 이벤트 같죠? 제 그 둘째 동생은 자식은 없네요. 아, 아니네. 그 우리 부인이 자귀를 잃어버린 거 맞는데 그 이후에 우리 동생이 모험가로 어딜 갔었나봐. 모험가로 전쟁하러 갔었나 보다. 어허, 아, 우리 동생이 야심차. 야, 근데 그냥 궁중에 머물러 있지 그랬어. 내 형, 형님이 다, 어? 자기도 분봉해주고 할 텐데. 오! 오! 청빈도 붙었네요. 아, 이거 온화. 아, 이게 그 한글 패치 버전마다 번역이 조금씩 달라가지고 저게 온화 trait로 바뀌었네. 아, 방금 그쪽에서 몸값 제의를 해가지고 몸값 지불하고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저 그 가지고 있는 클레임들은 아마 저, 제, 제 자기들일걸요? 우리가 아직 저희가 선거군주제다 보니까 보자. 요크, 리즈, 요르데일, 웨스트모어랜드, 뒤르엠, 더비. 다 저희 그 이미 우리 영역 내에 있는 땅이죠.
아하, 이 친구는 우리 조카인데 유복자여가지고 다른 가문 취급을 받네요. 아, 이거 아쉽다. 이거 우리 되게 규슈로, 그 양갓집 규수로 잘 키워줍시다. 음, 우리 동생의 유복자니까. 그리고 우리 재수씨는 좋은 혼처가 있으면은 보내죠. 팔자 고쳐야지 그래도. 아, 저희 동생이요? 동생이 보니까는 결혼을 두 번 했더라고. 원래는 우리가 여기로 보냈거든요. 맞아, 맞아. 여기 백치 가문, 백치, 그, 백치이지만 자기를 여공작한테 장가를 보냈었는데 일찍 죽고 그냥 돌아왔었죠. 그 다음에 이 카푸아 공작령 여식한테 내가 장가를 보냈었나봐. 음. 아직 자식은 없고. 오케이. 우리 가신? 아, 퍼시 가문. 저번에 그 무슨 이벤트 같은 걸로였나? 저희 가문에 들어왔던 가신이죠. 이제 여기만 딱 공성하면은 되겠는데? 우리 승리로 끝나겠는데? 이 친구랑은 동맹이 끝났네? 왜 끝났지? 여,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아까 그 포위스를 교황한테 명분을 받을 수가 있었거든요? 이 전쟁이 끝나면 포위스로 진격하는 걸 한번 고려해 봅시다. 이미 자선, 어? 와, 와, 바이킹 세력에서 계획적인 침략이 떴는데, 아, 이거 일단 돈을 좀 빡빡 모아야겠어요. 이게, 야, 이거 괜찮네. 재밌네. 이 조각난 세계 나쁘지 않네요. 되게 재밌는 것 같아, 진짜로. 음, 여기 포위스 쪽 명분을 받을 수가 있고, 저희가 이 친, 아, 이 친구 자기를 회수할 수 있으면은 여기를 우리 동생한테 분봉해주고 이 딱 만들어주고 싶은데, 여기 흐위스 공장령인가요? 우리 가문한테 딱 분봉해주고 싶은데 지금 저희 가문 공장령은 딱 하나죠. 아이고. 이러면은 한번 음모를 찍어봅시다. 아, 음모력이 너무 낮다. 근데 일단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 우리 부인 뭐 하는 거야? 도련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네요. 어? 이 친구 그거 할 수 있는데? 체포할 수 있는데? 그렇지. 여기 저희가 직할령으로 하면 딱 좋을 땅이거든요? 잘됐다. 이렇게 해서 아, 저기를 어떻게 우리 가문의 땅으로 가져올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글루체스터인가요? 음, 조금 고민이 되네. 아, 오늘 저녁에 와가지고 치킨을 먹었기 때문에 넘나 행복한 것. 딱 치킨 먹고 콜라 한 잔 딱 뜯어가지고 방송 켰죠. 이게 인생인가? 근데 좀 더 일찍 올 수 있었는데 배달이 너무 늦게 왔어. 오늘 조금 일찍 오려고 했었는데 이 친구는 폰 이즈셀 스타인, 슈타인 가문? 뭐 이상한 가문에서 한 명이 왔네요. 저 친구는 나중에 내보내야 할 친구 같고, 시간을 조금 빨리 돌려볼게요. 이게 병력이 저희가 너무 없어서 이게 저희가 총 병력이 너무 숫자가 떨어지는데 왜 이러지? 아마 이게 우리 캐릭터가 너무 무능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거 빨리 <laughs> 그러면 안 되지만, 아, 우리 캐릭터가 좀 빨리 죽었으면 좋겠네요. 아, 오바야 이거 진짜로. 이게 이 대째 캐릭터인데 능력치가 구, 이, 십이, 일, 육. 미쳤다 진짜. 거의 제가 플레이해본 애들 중에서도 역대급인 것 같아요. 나의 사랑스러운 아내 안레이트는 끊임없이 지루해하고 그녀가 돈을, 그녀가 들은 새로운 패션에 대해서만 말을 한다. 그녀는 새로운 패션을 궁궐 안에 도입하려고 한다. 아씨. 이거는 독실을 붙여줍시다. 저희가 지금 지휘력에 진짜 메말라, 목이 말랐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이게 진짜 좀 약간 심각해, 수준이. 아, 그리고 필요한 동맹도 좀 맺어놓을까요? 아, 근데 브리티시 아일랜드 밖에 있는 애들은 사실 우리를 전쟁으로 부르기만 하지 적극적으로 도와주지 않을 텐데. 전쟁에서 저희가 불러도. 일단 이 친구 거 회수 딱 하고. 오잉? 오케이. 일단 아까 그 백작 추, 추방하면은 오백구십이 골드. 야, 저희 재정이 순식간에 제법 넉넉해졌죠? 저 친구가 탐관오리였던 게 분명해. 우리요? 체스터의 백성들을 가렴, 저기, 착취하고 했던 게 분명하죠? 왕국이 이렇게 가난한데 말이야. 백작, 일개 백작이 저렇게 부유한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아, 냠냠님 안녕하세요. 이게 칠백육십구 년 시나리오였으니까 삼, 사십 년 정도 지났네요. 아, 이거 병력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 진짜? 일단 부족정이라서 병력의 질이 되게 탁월하진 않을 텐데, 우리가 병력을 다 회복하면은 우리가 가진 병력이 이천가량. 근... 아니 아니야. 저희 제가 지금 돈을 써가지고 성마을을 진짜 짓고 싶은데 지금 당장은 안 될 것 같아요. 아, 왕 이안베르트에게. 아, 아니요. 작센 부족으로 시작한 건 아니고 그 조각난 세계 해가지고 잉글랜드 안에 있는 백작으로 시작을 했어요. 최근 우리 해안가에 해적이 창궐하고 있는데 이 불한당들의 배후에 그대가 있다는 불쾌한 소문이 있어. 아, 지금 이 친구가 저희한테 굉장히 중요한 동맹이거든요. 군사동맹이거든요. 그대의 이름이 불명예스럽게 불리는 것만큼이나 내 백성이 해적에게 고통받고 있는 이 상황에 마음이 편치 않소. 이 해적들에 대해 그대가 아는 것을 가, 가능한 한 속히 있는 그대로 알려주길 바라오. 아, 이 친구 나 손절하려고 하는 것 같아. 일단 그녀를 안심시킵시다. 위신이고 뭐고. 아! 그대는 도량이 작은 나무 성애자이고 거짓말쟁이군. 이제 그대에게 우리의 조약이 더는 아무 효력이 없음을 알리는 바요. 물론 이 모욕적인 불화의 발단이 전적으로 그대에게 있다는 사실도 분명히 밝히겠소. 아, 내, 내 생각에는 이, 이 친구는 지금 바이킹이 우리 구즈리아 왕국에 쳐들어온다는 소식 듣고 손절각 잡았어, 이거. 아, 이 큰일인데 진짜. 하, 파벌도 좀 부담스럽고. 아씨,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어? 아, 그래, 맞아. 아, 저는, 아, 되게 겁냈는데, 아, 그럴 필요 없네요. 아, 이게 약간 성전 개념이지. 주변 가톨릭 국가들이 아마 들어오는 것 같죠? 내가 잉글랜드 플레이를 오래 안 하다 보니까 좀 까먹고 있었어.
어, 아유, 되게 진짜 약간 긴장감 오졌다. 바이킹 시대 시작이네요. 하지만 이게 바이킹이 막 창궐하기 전에 우리가 왕국 단위를 만들어내서 내서 그 정도로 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아씨. 일단 병력이 차원이 달라. 음. 일단 그 땅은 분봉하지 맙시다. 병력을 있는 대로 최대한 끌어 모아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근데 결혼은 그때그때 약간 착실히 시켜줬던 것 같은데. 이 친구를 굉장히 유능해서 재무관으로 임명시켜줄 수 있는데, 지금 어, 봉신 가신들이랑 어? 결속을 굳건히 해야 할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이렇게 넘어가고. 아, 그러니까요. 저 우리는 약간 음흉한 어, 음흉한 마음을 먹고 이렇게 자손이 없는 그런 가문을 일부러 찾아가지고 분봉을 해줬는데 다행히 저희한테 돌아왔네요. 이거 요크를 조금 내주는 한이 있더라도 병력이 규합 한 다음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 친구 병력이 어디 있지? 아니, 우리 이게 병력이 이거밖에 안 되나? 아, 사천 명. 이러면은 용병을 하나 써야겠죠? 돈은 저희가 많아. 아까, 와, 맞네, 맞네. 마리리사님 말대로 방금 그 아, 할아버지가 죽으면서 유산까지 저한테 남겨줬네요. 이게 또 우리 민족 방위군 아니겠습니까? 스코티시 형제단 고용, 고용하는 걸로 하고, 여기 리즈에서 모여가지고 들어갑시다.
이러면은 우리가 병력 질도 훨씬 좋고 병력도 일단 많긴 하거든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사기가 별로라. 잠시만. 도하 페널티는 안 받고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요르데일에서 들어갑시다. 잠시. 오케이. 추격, 추격 전술이 뜬다고? 왜 벌써 추격 전술이... 어, 일단 적군 좌군이 무너졌죠? 아, 역시 아일랜드 출신 그 동맹군들이 활약하네. 어? 아, 근데 우리 우군이 무너졌는데 대, 괜찮아, 괜찮아. 저기 중앙군이 먼저 깨졌기 때문에. 야, 우리 차징 전술 떴죠, 우리는. 오케이. 오케이. 이게 브리튼인이지. 역시 이게 역사에서는, 실제 역사에서는 그 병력을 규합을 못했었지만 딱 위대한 통치자가 <laughs> 유능한 통치자가 있으니까 딱 전 브리튼을 규합할 수가 있죠. 이거지. 이게 전쟁이지. 아, 근데 이게 굉장히 억울하네요. 이거는 내가 알기로 이 계획적인 침략 이거는 전쟁 배상금 많이 못 받을 텐데. 이게 성전 같은 거는 막대한 전쟁 배상금을 받지만 이 부족정이 그 일으키는 전쟁은 이겨도 딱히 메리트가 없더라고. 이러면은 용병은 해산합시다. 아, 우리 스코, 스코틀랜드 형제단이 큰 활약을 해준 것 같아요. 아까 차징 전술이 막 계속 뜨는 거 보면은 용병단이 좀 활약을 해준 것 같아. 우리는 아직 기병이 그렇게 많진 않을 텐데. 아, 이 바이킹 놈들 어림도 없지.
우리 그레이트 그레이트 브리튼의 승리입니다. 돈은 적게 받지만 위신 삼백에 야, 근데 돈이 진짜 너무 적다. 뭐 어쨌든 굉장히 위기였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어디, 어디겠어요? 이렇게 하고, 음, 아, 공신들 땅을 조금 뺏고 싶은데 음모를 한번 찍어볼까요? 아, 이게 안 먹힐, 제가 너무 음모력이 낮아서 안 먹힐 것 같은데. 아, 분봉은 일단, 일단 조금 두고 볼게요. 제가 하나 넘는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하나 정도 초과하는 거는 뭔가 감내할 만한 것 같아. 어, 그리고 제가 신경을 못 써줬는데? 뭐야?